이렇게 우선 도스창을 열고 이 상태에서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고쌤입니다. 이전 시간에 우리가 파일들을 다운로드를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설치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번 시간에는 버추얼박스를 한번 설치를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당연히 더블 클릭을 해서 화면에 뜨면 넥스트, 그냥 아무것도 건드리지 마시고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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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설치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있는 브라우저를 눌러서 내가 설치할 곳만 다른 곳으로 바꾸겠다 라고 하면 요 위치를 변경해 주면 되는데, 그냥 다음으로 넘겨서 설치를 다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체크 그냥 그대로 놔두시고 그냥 넥스트 이렇게 해서 진행하시고 yes, install. 이 장치의 소프트웨어를 설치하시겠습니까? 라고 하면 여기 체크되어 있는 거 여기 확인하시고 설치 이렇게 눌러주시면 됩니다. 네, 피니시를 눌러서 종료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자, 여기에 있는 확장팩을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설치가 진행이 될 수도 있는데 진행이 되지 않는다면 화면을 띄우고 여기 파일, 그 다음에 환경 설정을 이렇게 열어줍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파일, 환경 설정 이렇게 열고 여기에서 확장이라는 메뉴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확장 이렇게 있죠, 그죠? 그래서 여기 확장을 클릭을 하고 여기 더하기 버튼 아이콘을 클릭을 하고 여기 있는 더하기 모양 있죠? 얘를 눌러서 클릭을 해서 해당 파일을 찾아주거나 아니면은 여기 있는 요 파일을 이쪽으로 드래그를 아마 하면 될 것 같아요. 그죠? 그래서 드래그는 안 되네요. 그죠? 이렇게 확인해 보니까 드래그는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요 D 드라이브의 다운로드 쪽으로 우리가 다운로드 받았던 파일 쪽을 연결해 주면 되겠죠. 그죠? 그래서 이렇게 선택을 해주게 되면 설치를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당연히 쭉 내려서 동의합니다를 체크하셔야 되고, 예. 네, 그러면 확장팩이 설치가 되었습니다. 자, 이 상태로 기본적인 메뉴는 끝났습니다. 우선 간단하게 우리가 해줘야 되는 게 있었죠. 그래서 우선은 자, 폴더를 여러분들이 하나 만드셔야 될 거예요. 그죠? 자, 우선은 내 컴퓨터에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디렉토리에서 여기다가 폴더를 하나 만듭니다. 왜 만드냐면 여기 안에다가 가상 머신을 쓸 거고, 그리고 우리가 파일들을 관리를 좀 편하게 해주기 위해서 이쪽으로 가상 머신을 설치하면 그냥 아예 이 해당되는 폴더 안에다가 모든 가상 머신이 설치되도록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그죠? 여러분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돼요. 머신 이렇게 해서 요 안에다가 뭐 계속 이미지를 넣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또 VM도 아마 쓸 수 있으니까 네, 버추얼박스로 이렇게 만들고 여기 안에다가 VirtualBox용 가상 파일들이 저장되도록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파일 누르시고 그 다음에 환경 설정, 여기 있는 기본 머신 폴더 있죠? 요를 선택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 기타 누르시고 아까 우리가 설치했던 여기에서 virtual machine에서 VirtualBox 폴더 선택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서 입력을 누르고 가상머신에서 호스트 키 조합이 host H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제 ACPI 종류를 제가 얘기를 했어요. 그죠? 호스트 키 조합 보시면 Right Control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클릭을 하고 VM이 Control Alt예요. 그래서 Control Alt 이렇게 누르게 되면 얘가 빠지도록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키를 누르셔도 되는데 VM 같은 경우에는요, Control Alt를 동시에 누르게 되면 그냥 마우스 키가 빠지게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만 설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만 바꿔두시고 종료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때그때 우리가 나오면 뭐 미디어나 뭐 네트워크 이런 부분들을 클릭을 해서 필요한 부분들만 바로바로 학습을 하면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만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